바른 자세 팁을 드리면 이거는 골프장에서도 쓰시면 돼요. 좀 나와보시고요. 자, 아까 그렇게 때렸죠. 아침에 그렇게 한번 시작하시고요. 옆으로 돌아보시고요. 사람이 머리 내리고요. 꾸부정하게 생활한단 말이에요. 어디가 많이 꾸부정해지냐면 등 바로 밑에 여기가 꾸부정해져요. 여기가 뒤로 나가요. 그러면서 배가 앞으로 나오게 되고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가 중심이에요. 척추의 중심. 여기에 빨래집게 같은 거로 요 등 밑에를 빨래집게 같은 게 이렇게 딱 찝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딱 찝으면 등이 이렇게 구부정해질까요? 아니면 누가 빼쪽한 걸 찌르니까 어떻게 될까요? 여기 펴지겠죠. 빨래집게를 딱 찝어볼게요. 그러면 약간 오리궁뎅이가 되면서 여기가 쏙 들어가요. 내가 이렇게 찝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요 가슴에 줄이 달려서 줄이 이렇게 올라가서 천정 위에 도로레가 있어요. 도로레 밑에 추가 있고 추가 이렇게 당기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렇게 너무 과도하게 이렇게 하시면 아파요. 여기서 살짝 당기잖아요. 그러면 약간만 들어주는 거예요. 부담스럽지 않게. 그 다음에 여기는 집게가 부담스럽지 않게 살짝만, 살짝만, 살짝만 차렷자세예요. 아주 편하게 요 정도예요. 누가 봐도 의식적이지 않게 그냥 요 정도, 요 정도예요. 이렇게 집게가 여기 찝혀져 있는 거예요. 내가 만약에 구부정해지면 집게는 빠져요. 하루 종일 집게를 걸고 다니는 거예요. 걸고. 자세 교정 용품 중에 그런 것도 있어요. 멜빵처럼 생겨서 여기 진동기가 달려가지고 조금만 구부정해지면 진동이 울려요. 제가 옛날에 많이 팔았던 건데 조금만 구부정해지면 찡 거려요. 그래서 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근데 그 진동기가 없애도 안 돼요. 지금 울릴까봐. 그래서 마음속에 집게를, 예, 들어가시면 되고요. 마음속에 집게를 항상 여기다 걸고 다니는 거예요. 그럼 스윙할 때, 라운드 돌 때도 내가 스윙하고 그린까지 걸어가 세컨 샷 걸어 다닐 때 내가 얼마나 집게 풀고 다녔나 한번 생각해 보시면 돼요. 집게 빼고 다녔나. 집게를 걸고 있는 거예요. 항상 내 마음속에 빨래 집게를 딱 걸어가지고 집게가 조금이라도 구부정 뒤로 빠지는 거예요. 아시겠죠?
근데 여기 그렇게 그 약간 그 긴장을 주면 여기 약간
그렇게 아파요? 그만큼 구부정하신 거예요.
아픈 거 볼 때 거기가 저기 그 저 뭐라 그러지, 부하가 걸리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하시면 안 된다고요. 부하 걸릴 정도로 하시면 안 되고요. 어쨌든 구부정해진 걸 방지해 주는 거기 때문에 너무 뒤로 피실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거기가 이렇게 이렇게 된 건 아니고 그냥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부하가 살짝 폈는데도 부하가 걸릴 정도면 여기가 이렇게 지금 이 안에 관절 밑에가 관절 구조가 약간 좀 정상은 아니신 거예요. 그 정도 그냥 살짝 일자로 만들었는데도 부하가 걸린다면. 그렇죠?
아, 그건 아니지만 이게 이렇게 휘인 건 아니고 이렇게
예. 원래는 이렇게 휘어야죠. 이렇게.
아, 이렇게.
예. 근데 이제 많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렇게 휘어야 되는데 배가 앞으로 나왔잖아요. 이렇게 휘어야 되는데 이렇게 구부정하게 이렇게 휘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늘려니 밑에 있는 게 또 너무 기어 올라오잖아요.
근데 저는 너무 이렇게 된 것 같은데 지금.
예.
너무 네?
구부정했잖아요.
척추 상태도 구부정이 됐었잖아요. 약간. 근데 척추는 괜찮았는데.
예. 아, 척추 좋죠. 근데 여기가 너무 이렇게 된 거 같아요.
예, 예. 등 밑에요?
예, 밑에가 여기.
예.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그거는 그래서 그거를 좀 피는 거예요. 저 집게가.
아, 너무 이렇게 된 거.
예.
구부정한 게 아니라 여기 C자 거꾸로 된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그렇죠. C자 거꾸로 된 거를 요렇게 집게로 피신 거예요.
아, 이렇게 된 거를 편안하게.
예, 예. 그렇죠. 지금 이게 C자 거꾸로예요.
아니, 그거는 아니고 그 반대로.
아, 이렇게.
그 반대로.
아, 이거를 더 넣으셨다고요?
예.
아, 지금 이렇게 돼 있는 상태라고요?
예, 예.
그러면 더 이상 넣으실 필요 없고 그냥 바로 편하게만 쓰시면 돼요.
오히려 그 골프 자세가, 그러니까 이게 자세를 이렇게 할 때 여기가 오리궁둥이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좀 이런 자세를 만드는 게 그 옛날에 이게 키가 크고 마른 체형의 프로들은 미국에서 그 키가 크고 마른 자세 프로들은 이제 이렇게 엉덩이를 이렇게 빼가지고 엉덩이 이렇게 오리궁둥이처럼 이렇게 올리게 되면 여기가 이렇게 척추가 이런 상태가 아니라 약간 이렇게 되잖아요.
그렇죠.
여기가 이렇게 조금 이렇게 되는 그런 자세로 만드는 게 옛날에는 그런 자세를 만들게 해서 이렇게 펴는 게 좋다 그러는데 요즘은 그 이제 좀 이런 척추신경의 의사들이 이제 새롭게 그 뭐 이론 같은 걸 발표하면서 이렇게 해서 이게 여기 이렇게 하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하는 게 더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지금, 예, 등 바로 밑에 꼬리, 엉덩이를 약간만 이렇게 하면 여기는 들어가야 돼요.
예, 예.
근데 사람들이 여기를, 이 부분을 꾸부정한 걸 약간 넣어야 된다 그러면 꼭 등이 꺼져요.
그게 더 예, 예,
그것 때문에 척추 의사들이, 저는 어떤 주의를 갖고 있냐면 척추는 정상적인 등의 만곡이 있어야 돼요.
예.
그래서 등을 이렇게 펴서 또는, 그러니까 등은 그대로고 오리궁뎅이만 약간 만들어서 여기만 꾸부정한 걸 좀 넣으라는 건 괜찮아요. 근데 왜 척추 의사들이 거기서 그 말을 없애고 지금 이제 노멀 커브로 그냥 이렇게 해라라고 얘기한 게, 여기를 넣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의식적으로 너무 등까지 펴져 버려요.
등을 피기 때문에 그러니까 등은 약간 이렇게 커브가 있는 게 좋죠.
등을 피기 때문에. 예. 그리고 이제 왜 그런 얘기가 나왔냐면, 이 사람이 척추 상태를 이렇게 봤는데 어느 정도 약간 좀 볼록하게 돼 있어요. 볼록하게, 예, 예.
이렇게
그러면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이렇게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이렇게 볼록해요. 뒤로 이렇게 볼록해요. 그러면 어드레스를 사실은 그 볼록한 상태에서 잡으면 제일 좋아요. 볼록한 상태에서 잡으면. 제가 방금 집게 얘기한 거는 척추 피로도 때문에 찢고 다니라는 거예요. 척추 바른 자세로 피로도인데, 제가 생각하는 스윙 역학에서는, 프로님 앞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제가 생각하는 스윙 역학에서는 등이 구부정한 사람을 척추를 펴서 이렇게 수정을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지금. 근데 이 사람이 평상시에는 이거예요. 근데 이 사람을 이렇게 수정을 했단 말이에요. 수정을 하면 어드레스는 수정한 상태에서 시작이 돼요. 스타트가. 근데 어드레스에서 움직이기 시작하면 뇌는 이 스윙의 패턴만 딱 지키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거기서 얘가 까먹어지는 거죠. 처음에 수정했던 거. 그래서 어떤 반응이 나면 가면서 나가요.
동그랗게.
원래 상태로. 이게 해당 사항이 없는 사람들이 선수들이에요. 선수는 김경태나 김경태 같은 경우도 완전히 할아버지 척추예요. 정말로. 완전히. 이런데 걔는 스윙할 때 이렇게 수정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지나가면서도 계속 유지하고 있어요. 이거는 선수예요. 어렸을 때부터 쳤기 때문에, 매일 쳤기 때문에. 근데 일반 아마추어 분들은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돼요. 내가 이렇게 돼 있다면 그냥 자꾸 수정할 필요가 없죠. 수정할 필요가 없으니까 이 상태에서 쳐서 이 상태에서 임팩을 맞죠. 그런 분들이 누구냐면 할아버님들 스윙이, 할아버님은 이렇게 치잖아요. 이렇게 치는데 잘 맞잖아요. 근데 만약에 어떤 할아버님한테 갑자기 폼이 최고 중요한 거니까 지금부터 폼을 고칩시다 해서 할아버님한테 엉덩이 딱 빼고 이렇게 딱 세워서 치라고 하시면 아마 요 앞에도 안 나갈 거예요. 왜냐하면 머리 구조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척추 의사들이 말하는 수정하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는 바로 그 다음 스윙까지도 그거를 수정한 걸 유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갖춰놓은 상태에서 치란 얘기거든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여기서 사실은 엉덩이를 약간 빼는 거는 요 허리가 좀 조금 들어가 줘야 돼요. 여긴 나와야 돼요. 등은 나와야 돼요. 등. 근데 많은 사람들이 오리궁뎅이 이렇게 하면 등을 펴버려요. 일자로. 등을 일자로 완전 펴버린단 말이에요. 사람의 척추는 등이 이렇게 만곡이 있어야지 가장 좋은 회전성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진화가 된 거예요. 사람이 왜 척추가 이렇게 등이 뒤로 허리가 이렇게 됐냐면 척추 동물 중에서 인간만 그렇게 생겼어요. 인간만. 인간만 그렇게 생겼다고요. 바로 섰을 때 머리 무게를 분산시키기 위해서는 이렇게 S자로 휘어야 돼요. 해서 분산을 시켜야 되거든요. 그래서 등은 약간 구부정한 상태에서 가장 좋은 회전성을 발휘해요. 등을 완전 펴서도, 완전 펴가지고도 못하고 완전 구부정해서도 못 돌아요. 그래서 노멀 곡선이라는 게 있어요. 노멀 곡선이라는 게. 그래서 그것 때문에 척추의사들이 노멀 곡선. 그 다음에 수정하면 그 다음부터는 이걸 까먹어요. 이렇게 나오게 돼 있어요. 그것 때문에 생긴 대로 그냥 스윙을 스타트해라 라는 이게 나온 거거든요.
그럼 김경태 프로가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오목하지 않고 이렇게 여기도 볼록한데, 그 볼록한데 이제 스윙을 하면서 이거 여기를 좀 오목하게 만들어 가지고 계속적으로 스윙을 하게 되면 그 척추에 부하가 걸리니까, 부하가 걸리니까 오랜 세월에 그 하잖아요.
예. 아주 심하죠. 예. 걘 걸려요. 예, 걸리게 돼 있죠. 예, 걸리게 돼 있으니까 아프죠. 예, 여기서 뭐 말씀 못 드리는 뭐 여러, 그러니까 스윙은 계속 했기 때문에 괜찮은데 문제는 걔가 스윙 때문에, 그치, 김경태 프로가 스윙 때문에 다친 게 아니고 그 구부정 척추가 생활환경 때문에 아파요. 그리고 스윙도 계속 자기 척추는 이런데 이렇게 하고 스윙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 서양인하고 동양인하고 틀리다는데 척추가.
그럼 아니 생활환경 때문에 그렇고요.
네?
동양인들은 이제 척추의 모양은 정상적인
완전히 틀리대, 그게.
아, 척추의 모양이요?
네, 네.
서양인하고 동양인이?
아니요.
척추의 모양은 다
아니, 엉덩이, 오리 엉덩이가 서양인은 많이 나오고 비율이 틀리다 완전히.
아, 이런 구조들이요. 그거는 크기와 비율이 틀린 거죠. 예, 비율이 틀린 거고,
그래서 한국 사람은.
전체적인 모양은
예, 다 똑같죠. 정상이고 비율이 틀려요. 척추의 길이 비율과 이런 것들이 틀린 거고, 동양인들은 이게 길죠. 척추가 길어요. 부하.
쉐입은 비슷.